공정증서 사본만으로도 무효를 주장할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아신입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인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공정증서 사본만으로도 무효 주장은 가능합니다. 하지만 실무적으로는 몇 가지 중요한 점을 알아두셔야 합니다. 법원은 공정증서가 공증인의 인증을 받은 공적인 문서라는 점에서 그 형식과 절차를 매우 중요하게 봅니다. 그래서 단순한 사본만 제출하면 이게 정말 원본과 같은 문서인지 혹시 위조나 변조된 것은 아닌지에 대한 의문이 생길 수밖에 없죠. 재판에서 신빙성을 인정받기가 어려워지는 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본이 원본과 동일하다는 것을 입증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해당 공정증서를 작성했던 공증인의 확인서를 받거나 사본에 원본 대조필 도장을 받는 방법이 있습니다. 또는 공증사무소에 직접 요청해서 해당 문서가 발급되었다는 사실 확인서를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만약 상대방이 원본을 가지고 있다면 더 확실한 방법이 있습니다. 법원에 문서 제출 명령을 신청하는 겁니다. 그러면 법원이 상대방에게 원본을 제출하라고 명령하고 직접 원본을 보고 진위 여부를 판단하게 됩니다. 이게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무효를 주장하는 이유입니다. 단순히 사본만 있다고 해서 무효가 되는 게 아닙니다. 공증 절차에 중대한 하자가 있었다거나 사기나 강박에 의해 어쩔 수 없이 작성되었다는 등 실질적인 무효 사유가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사유를 뒷받침할 객관적인 증거, 예를 들어 녹취록, 메시지, 증인 등을 반드시 함께 제출해야 합니다. 실제로 소송에서 이기려면 사본의 진정성을 입증하는 것과 동시에 무효 사유를 명확하게 증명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증거보전 신청이나 사실조회 같은 법적 절차를 통해 사본의 증거 능력을 보완하고 무효 주장을 뒷받침할 자료를 철저히 준비해야 패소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공정증서 사본만으로 무효 주장은 시작할 수 있지만 승소하기 위해서는 원본 확보를 위한 노력을 하거나 사본이 진짜라는 점을 입증하고 무효 사유에 대한 명확한 증거를 함께 제시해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저희 법률사무소 아신으로 문의해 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